평일도 예약이 많아 달력에는 예약 내역이 빼곡했지만 지난 연말부터는 예약 없는 날이 하나둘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예전에는 다 다른 날도 꽉 차 있었다며.
쫙 다 찼지.
지금은 이렇게 중간에 좀 비어있는 날이 있네요.
네. 예전엔 다 찼지, 이거. 이런 데가. 적을 데가 없어서 이제 포격도 할 정도예요.
특히 12.3 비상계엄 때부터는 연말 연시 모임이 크게 줄었고 3월이 돼도 상황은 크게 달라지지 않아 최근엔 마치는 시간을 1시간 당겼습니다.
법원이고 뭐 그래도 그 자주 식사하고 오거든 오는데 안 움직인다니까.
네. 그 코로나 때랑 이 지금이랑 비교하면
그러다 낫다.
비상계엄이 있던 12월 골목 상권의 연말 특수가 사라져 숙박 음식점업 생산은 3.1%나 줄어 34개월 만에 가장 크게 감소했습니다. 재화의 소비를 뜻하는 소매 판매액 지수도 1년 전보다 3.3% 줄었고 내수 부진에 계엄까지 겹친 지난해 연간 소매 판매액 지수는 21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줄었습니다. 한국은행도 올해 성장률을 내수 중심으로 약 0.2%포인트 하락할 걸로 분석했고 비상계엄이 있던 작년 4분기 GDP 하락분까지 합치면 비상계엄이 우리 경제에 미친 충격을 당장 6조 3천억 원으로 추산했습니다. 계엄 여파로 위축이 됐던 소비 심리는 아직 이전 수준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